자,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구월 십삼일에 있을 강원에프씨와 울산 에이치디 경기 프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보고 있는 스쿼드가 제가 예상하는 선발 스쿼드입니다. 일단 요번 프리뷰 같은 경우는 예상하기가 너무 까다로웠어요. 왜냐면 황문기 선수와 양민혁 선수가 국가대표 차출이 되면서 이제 선발로 뛰기는 좀 힘들죠. 아무래도 경기 전날에 어, 국내 복귀를 하기도 하고 설사 울산에 온다고 하더라도 바로 선발 뛰기는 좀 체력적인, 그리고 뭐 양민혁 선수의 경기를 안 뛰었다 하더라도 시차 적응과 그리고 비행, 그리고 어 장거리에 대한 여독 이런 것 때문에 좀 선발은 쉽지 않을 거라고 개인적으로 판단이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야, 어떻게 선발을 할까. 지금까지 제가 이 프리뷰를 하면서 너무나 난이도가 높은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어 선수들 훈련을 하는가를 <laughs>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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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볼까라는 생각도 해가지고 몇 번 훈련하는 곳을 가봤는데 저랑 어 시간대가 계속 안 맞았는지 훈련한 걸 결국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제가 못 보게, 못 본 거겠죠. 설마 경기 앞두고 훈련 안 했겠어요, 그죠? 그래서 진짜 순수 백 퍼센트 최대한 제가 예상을 해서 선발을 어, 예측을 해봤습니다. 먼저 이상헌 선수와 코바체비치 선수, 이 두 선수 투톱으로 뺄 수가 없는 그런 선수입니다. 그리고 양쪽에 조진혁 선수와 유인수 선수가 선발로 나올 것 같다라고 예측을 해봅니다. 왜 그러냐면 일단은 조진혁 선수와 유인수 선수, 최근에 이 선수들이 체력적인 부담이 없을 때 같은 경우 어시스트를 한다거나 골을 넣는다거나 아니면 진짜 활발한 움직임으로 분위기를 바꾼다거나 이런 역할을 확실하게 해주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우리가 울산현대 같은 경우는 지금 원정에서 십이 년 동안 못 이기고 있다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쓸 수 있는 윙의 최고 전력, 그리고 이 두 선수가 수비에도 적극적으로 임하는 선수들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조진혁 선수와 유인수 선수가 양쪽 윙으로서 선발에 나와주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심지어 유인수 선수가 개인적으로는 왼쪽보다는 오른쪽이 좀 더 어울리긴 하는데, 물론 저번 경기에서는 왼쪽으로 뛰기도 했었죠. 하지만 반면 조진혁 선수가 제가 봤을 때는 오른쪽보다는 왼쪽이 좀 더 어울리지 않나 라는 생각으로 조진혁 선수를 왼쪽, 유인수 선수를 오른쪽으로 예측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중앙 미들, 솔직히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이기혁 선수를 미들을 올릴까? 아니면 분명히 김희석 선수가 복귀할 때가 됐는데 김희석 선수가 할까? 아니면 이유현 선수가 하고 황문기 선수 자리에 다른 선수가 대체를 할까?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많이 고민을 했는데 저는 일단은 김강국 선수를 선발 예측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나중에 이제 이유현 선수 얘기할 때 얘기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김동현 선수. 자, 왼쪽 풀백 송준석 선수도 솔직히 윤석영 선수하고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 강팀이랑 붙다 보니까 확실히 안정적인 부분에 신경을 안 쓸 수가 없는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안정적인 부분, 경험적인 부분에서는 당연히 윤석영 선수가 좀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했었는데, 저저번 경기였었나? 윤석영 선수가 선발로 나왔다가 송준석 선수랑 교체가 되는 상황이 있었죠. 그리고 그 전, 아, 전 경기에는 이기혁 선수가 또 선발로 나왔었고, 그리고 송준석 선수랑 교체가 되면서 송준석 선수가 좀 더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어요. 이, 그 당시에는 이제 윤석영 선수가 경기력에 대한 문제로 잠깐 이슈가 있었죠. 그래서 일단은 송준석 선수가 선발로 나오고 윤석영 선수가 교체로 나와가지고 이제 후반 같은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안정적으로 가야 될 상황에서는 윤석영 선수를 교체를 해주는 부분이 나오지 않겠는가. 자, 그리고 센터백입니다. 강투지 선수가 제가 알기로 오늘이 구월 십일일 오늘 귀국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전에 작년이었나? 올해 초였나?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작년으로 기억을 하는데, 강투지 선수가 국가대표의 차출이 돼서 몬테네그로 갔다가 돌아와서 삼 일 만에 선발을 쓴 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빗대어 봤었을 때 강투지 선수가 선발을 뛰지 않겠는가, 뛸 수 있지 않겠는가 라고까지 생각을 하고 솔직하게 프리뷰 찍기 직전까지 강투지 선수를 선발에 넣었습니다. 그러다가 일단은 강투지 선수도 그, 어, 삼 일과 이틀 차이는 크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오자마자 오늘 뭐 회, 회복하고 내일 또 바로 또 울산까지 이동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선발보다는 교체로 진행하는 게 맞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서 그 자리에 이기혁 선수가 센터백으로 들어가면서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유현 선수, 이유현 선수 갖고 고민을 제일 많이 했어요. 이 자리 가지고. 왜냐면 현재 미들에서 워낙 잘해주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와서 원래 이유현 선수가 황문기 선수 대체자로 이제 우리가 영입을 하긴 했지만은 중앙 미들에서 워낙 잘해주고 있는 상황에서 굳이 오른쪽 윙백으로 빼야 되느냐, 라는 걸 가지고 생각을 했었을 때 누구를 갖고 할지, 어, 송준석이 김포에서 오른쪽 윙백을 뛴 경험이 있으니까 송준석이 가고 왼쪽에 윤석영 선수가 갈라나? 부터 해가지고 많은 고민을 했었어요. 그러다가 굳이 이유현 선수를 집어넣은 이유는 황문기 선수가 여기서 활동을 할 때 가장 주력적으로 하는 역할이 뭐야? 바로 앞에 있는 양민혁 선수 윙이죠. 어, 윙을 거쳐서 오른쪽 돌파를 해서 크로스를 올리거나 아니면 윙이 오른쪽으로 빠지면 안으로 들어가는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자, 그런 상황에서 예전에 송준석 선수가 연습할 때 오른쪽 윙백을 하는 연습하는 걸 봤었단 말이에요. 자, 무슨 얘기를 하고 싶으냐면 이유현 선수는 오른발잡이에요. 송준석 선수는 왼발잡이란 말이야. 자, 물론 안으로 들어가는 입장에서는 왼발이 좀 더 유리할 수 있으나 우리가 요즘 좋은 방향, 좋은 골을 낼 수 있는 방향으로 가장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뭐야? 바로 황문기 선수의 크로스와 코바체비치 선수의 헤딩이죠. 크로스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크로스를 봤었을 때는 어쨌거나 왼발잡이는 한번 잡고 왼발로 차야 되거든. 타이밍이 늦, 한 템포 늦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면 바로 그 코바체비치 선수와 같이 뛰는 입장에서 바로 크로스 올려줄 수 있는 윙백을 봐줄 수 있는 선수는 누구냐라고 따졌을 때 이유현 선수가 들어가야 된다라는 개인적인 판단이 섰습니다. 그래서 이유현 선수가 오른쪽 윙백을 가게 되면서 미들의 자리를 네, 김강국 선수를 넣게 되고, 김강국 선수를 넣게 되면서 이기혁 선수를 왼쪽 윙백으로 나올까 센터백으로 나올까 라는 고민에서 강투지 선수의 체력적인 부분을 고려를 해서 일단은 이기혁 선수를 센터백으로 넣는 그런 좀 연쇄적인 고민을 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 케이스 저 케이스 저 케이스 많이 생각해봤지만은 일단은 요런 확률이 개인적인 판단에서 높지 않나. 이게 아니면 아니면 강투지 선수의 선발 정도. 그러니까 강투지 선수가 선발이 된다면 김영빈 선수가 이기혁 선수 자리에 가게 되고, 이기혁 선수가 송준석 선수 자리에 가게 되고, 예를 들어 그럼 송준석 선수가 이제 교체로 빠지면서 그런 식으로 갈 수도 있겠죠. 이제 그거는 또 이제 뭐 어쨌거나 선발에 대해서는 감독님의 절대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감독님, 그 현재 선수단들의 상황, 그리고 선수들의 컨디션, 그리고 감독님의 생각을 꿰뚫어 보기 위해서 제 나름대로 머리를 많이 돌려봤습니다. 물론 저 혼자만의 소설일 수도 있어요. 과연 요번에 제 예측이 얼마나 맞을지 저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감독님께서 혹시라도 이걸 보신다면 웃으실지, 어 이것 봐라 하실지, 그거는 내일 모레 울산 원정에서 알 수가 있겠죠. 자, 이번 울산 경기는 저희가 십이 년 동안 울산 원정에서 한 번도 못 이긴 것을 징크스를 깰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우리가 물론 최근에 지, 서울한테 지고 수원에프씨한테 비긴 어, 승의 흐름이 끊기긴 했으나 일 등으로서 좋은 흐름을 가고 있는 상황을 맞고, 그리고 울산 같은 경우 어쨌거나 포항을 오 대 사로 이기긴 했죠. 감독이 김판곤 감독님이 새로 오면서 아직까지 백 퍼센트 완성 단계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반증이 포항에 네 골 먹힌 거. 그리고 그전에도 이제 좋은 흐름이 가기 시작을 했지만은 그 좋은 흐름 가기 직전 경기에서는 어쨌거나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에 대해서 징크스를 깰 수 있는 어떻게 보면 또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주의, 주의를 해야 될 선수들이 있죠. 외국인 용병 두 명. 어쨌거나 그 중에 뭐 우리 강원에 있던 야구 선수도 세 경기 연속으로 공격 포인트를 골을 놓고 있는 또 상황이기도 하고, 그리고 그만큼 같이 훈련한 만큼 뭐 우리 선수들이 야구를 그만큼 잘 알 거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야구 혼자가 우리를 더 다 잘 아는 것보다 우리 전체가 야구를 아는 게 커버하기 더 쉽다라는 판단이 들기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잘해줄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아마 교체로 양민혁 선수나 황문기 선수가 나올 수도 있겠죠. 그런 부분까지 기대를 하면서 이제 일 등 팀이잖아요. 승점이 똑같은 팀이고, 그리고 말 그대로 다섯 골 차로 이기고 있을 뿐 말 그대로 육 점짜리 경기입니다. 분위기 여기서 꺾이느냐, 진짜 치고 올라가느냐, 판가름이 날 수 있는 중요한 경기라고 생각을 해요. 왜? 이거 다음 경기 또 포항이니까. 우리가 포항 스틸러스 스틸야드에서 이긴, 이긴 지 오래됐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또 원정이 어려운 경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 우리가 텐션을 높여야 다음 경기까지 그 텐션을 갖고 또 연달아 징크스를 깰 수 있는, 그리고 현재 우리 선수단, 구단, 우리 팬들이 염원하는 우승에 한 발짝 가까이 갈 수 있는 그 시작 지점이 이번 울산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 역시 요번에 응원을 갑니다. 어, 원정을 가고요. 역시나 브이로그를 찍어서 그 역사적인 순간이 나올 수 있는 그 장면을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울산은 그만큼 우리한테 중요한 팀이기도 했으니까요. 그러니까 고 징크스 제발 깨주기를 부탁을 드리고, 그리고 우리 팬들, 우리 선수들 잘할 수 있게 원정 요번에도 한 오륙백 표가 나간 것 같은데 많이 와주시고, 그리고 못 오시는 분들은 열심히 각자의 자리에서 응원을 해서 징크스를 깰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다 라는 말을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마지막으로 강원FC 화이팅을 외치면서 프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원FC 화이팅!